다시 하는 거야?
네?
다시 하는 거야?
네.
아, 너 대단하다 너 진짜. 사랑해. 그럼 여기에서 주목하세요. 여기에서 지금 잠깐 오래 할 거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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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 야, 이게 극한이 0이면 합이 뭐가 되냐? 이거 다 했던 거야. 아니, 극한이 0인 게 1, 2분의 1, 3분의 1, 이렇게 쭉 n분의 1, 이게 극한이 0이지, 그치?
네. 네.
합이란 건 전부 다 뭐 한 걸 얘기합니까?
더한 거요.
더한 걸 얘기하고 헷갈리면 안 돼. 합은 전부 다 이 새끼 전체를 얘기하고요. 극한 하나를 얘기하는 거야, 하나. 알겠어?
네.
마지막을 얘기하는 거야. 어쨌든 얘가 0 되지, 그치?
네.
얘가 0 되는데 합은 뭐 되냐? 이거 발산한다고 배웠지, 그쵸?
발산. 네.
맞아요?
네.
얘보다 더 큰 게 있어요. 루트 1 플러스 루트 2분의 1, 루트 3분의 1은 위에 거보다 아래 게 더 커.
네.
분모가 작지, 그치? 그럼 이건 어떤 꼴이냐면 루트 n분의 1꼴인데 당연히 큰 거니까 발산한 거지, 그치?
네. 발산. 네.
마지막으로 루트 n 플러스 2, 아마 병신 새끼. 루트 2 플러스 1분의 1, 루트 2, 루트 3 플러스 루트 2분의 1, 마지막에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분의 1이라고 나와 있어 여기, 그치? 이것 때문에 해준 거야.
네.
이 새끼 극한값 얼마야?
네. 마이너스 무한.
0! 병신아, 극한은 0이지, 그치?
네.
극한은 0인데 유리화 시키지, 그쵸?
네.
유리화 시키면 얼마가 나오냐면 루트 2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, 맞아?
네.
루트 무한대 마이너스 루트 무한대가 나올 거야.
네.
그러면은 앞, 뒤, 앞, 뒤 남았어, 남았어. 그래 안 그래?
네.
얼마야 그럼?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무한대니까 얼마 나옵니까?
무한대. 무한대.
무한대 나오지, 그쵸?
네.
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건 나중에 풀고요. 중요한 게 뭐냐면 극한이 0이야. 0이면 수렴하는 게 있고 발산하는 게 있는데 수렴하는 건 뭐 여러분이 아는 것들 있어. 무한 등비수열, 무한 등비수열 합이지, 그치?
네.
공비가 얼마보다? 1보다 작을 때, 맞아?
네.
수렴한다고 얘기했습니다. 또 하나 뭐 있습니까? 부분 분수지, 그쵸?
부분분수. 네.
부분 분수가 n, n 플러스 1인 거 있지, 그치?
네.
이런 꼴로 돼 있는 거는 다 수렴합니다. 뭐가 수렴한다는 얘기야? 합이 수렴한다는 얘기야.
하.
합.
네.
1, 2, 3, 4 쭉 집어넣어서 더하지, 그치?
네.
더하면 수렴한다는 얘기야. 그 다음 어떤 거 있댔습니까? 비슷한 n 제곱분의 a 꼴이 있댔지, 그쵸? 맞아?
네.
근데 얘는 n분의 시그마, n분의 a, 시그마, n분, 엄마 씨발, 루트 n분의 얼마? a, 이런 건 둘 다 뭐 한댔습니까?
발산.
발산한댔지, 그쵸?
네.
시그마 뭐도? 시그마 이것처럼 루트 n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b분의 c, 이런 꼴도 뭐란 얘기입니까? 극한은 0이지, 그치?
발산.
근데 합은 뭐 한다고요?
네. 발산.
발산합니다. 꺼라.